안녕하세요, 흑백게임입니다. 오늘은 어, 새로운 이제 콜라보에 대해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아까 좀 픽사가 난 것 같긴 한데, 어, 지금 일본 공식 트위터 계정에 가시면은, 지금 소닉과 쿠키런 킹덤 공식 트위터에 가시면은 지금 콜라보에 대한 내용이 올라오게 되었는데, 어, 누구랑 콜라보를 하느냐? 바로 옛날부터 인기가 많았던, 지금까지도 계속 게임이 꾸준히 나오고 있던 바로 푸른색 고슴도치죠. 바로 소닉입니다. 어, 지금 요새 분들은 소닉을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만 해도 어렸을 때 소닉 게임을 진짜 많이 했었고 인기가 진짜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 소닉과 쿠키런 킹덤이 지금 콜라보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소닉과 콜라보를 하면서 등장한 쿠키가 바로 소닉맛 쿠키, 그 다음에 테일즈라고 그 주황 색깔의 캐릭터인데 꼬리를 뺑글뺑글 돌면서 달리는 캐릭터가 있거든요. 그 캐릭터 쿠키 해가지고 총 두 가지가 지금 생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닉 하면은 달리기죠. 쿠키런처럼 달리기 때문에 그 소닉과 관련된 달리기 이벤트가 추가가 된다는데, 아직 자세한 정보는 지금 나온 게 없어가지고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선은 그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된다고 지금 내용이 올라왔습니다. 어, 일단은 소닉이 지금 올라오면서 오, 갑자기 예상치도 못한 콜라보가 지금 진행이 되었어요. 왜냐면은 원래 그냥 새롭게 생길 신규 쿠키들만 생각을 했었지, 이렇게 갑자기 어, 다른 게임과 콜라보를 할 거라고는 생각을 지금 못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기대가 되면서도, 원래는 제가 보석을 지금 사만 가량 모아가지고 다시 그냥 홀리베리 쿠키 뽑기를 도전하려고 했었는데, 요러면은 당연히 보석을 아껴야죠. 보석 아꼈다가 소닉만 나오는 이후로, 그 다음 테일즈 쿠키만 나오는 이후로 그때 딱 뽑기를 진행해야겠네요. 어떻게 보면은 딱 정보를 알게 돼가지고 보석을 아낄 수가 있었습니다. 한 차례만 더 늦게 알았더라면은 어, 보석을 뽑기 다 써버렸을 텐데, 어, 다행인 것 같아요. 어, 그럼 나중에 소니맛과 그 다음 테일즈맛 쿠키 이제 언제 콜라보가 진행되는지 날짜와 스킬 정보가 올라오는 대로 한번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